망령된 거짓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개찐따 방구석 여포기 때문에 단식이 아닌 원딜 세나, 원딜 세나로 한번 해볼게요. 상대가 또 사미라죠. 사미라는 뭐다, 그냥 세나의 밥이다.
잊혀졌어?
아.
그럼 비명을 따.
내가 그리고 세나를 먼저 뽑았는데 사미라를 후픽 뽑은 건 새끼는 그냥 정신이 나간 게 아닌가, 요런 생각을 좀 하게 돼요. 어, 이런 건 못 참습니다 진짜. 저를 이제 능멸한다 할까?
모두를 산.
저를 기만하는 행위예요, 저런 행위들을. 저는 이렇게 딜교하는 게 의미는 많이 없어요. 솔직히 초반에 세나 많이 약하거든요. 크게 딜교하는 느낌보다는 스택을 쌓는 느낌으로 하면 되죠.
과거는 파도와 같이 계속된
여러분 또 저는 스택이 이득이니까 두 명한테 뜯었죠 또. 어, 스택 달아, 아이 달아, 아이 달아, 아이 들어와, 아이 달아, 스택 달아, 아이고 달아, 스택아 너무 달아 달아, 이런 식으로 그냥 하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딜교를 좀 손해봐도 어차피 집 가면 똑같고 피 채우면 그만인데 굳이 이건 좀 아니죠.
경계를 빠져나오지 직접 통과하는 수밖에.
잡았죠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앨리스 혼자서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각이라 생각해요 저는.
아직도 악몽이 겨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하잖아요 그냥. 야야야야야 야, 집가 이년아. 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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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 진짜 다 뻔하게 저렇게 다 보이게 카정 가면은 어떡합니까? 예? 빼, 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뭐하냐 진짜.
계속 기다려보겠지.
아유, 빼, 빼, 빼.
죽음 상처를 남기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죠. 깔끔하죠 이거는. 알리야 다 보인다 보인다 이 새끼야. 보인다 이 새끼야. 보인다. 어, 보여 이 새끼야. 뭐하는 거야 지금.
견딜 수 있어.
좋았다 알리야. 너를 잠시나마 의심했던 나를 용서해다오. 이거 라인 그냥 천천히 밀게요.
고통이 닥쳐서야 고개를 들던 몽이야라. 사방이 어두워.
이거 쟤는 육이기 때문에 괜히 오래 딜교하다가 삼이랑 공 터지고 둘 다 뒤지면 이거 갑분싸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살짝 치고 빠진 느낌, 살짝 슬래스 나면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살짝 치고 빠진 느낌, 그런 느낌으로 해주면 좋아요. 삼이라 상대로는. 이거 온 거 같죠? 이거 뭐 온 거 같은데 갱이 온 느낌인데 왜 이렇게 밀지? 여기 있죠? 딱 봐도 그냥 뻔하죠 저런 거는. 뭐해 뭐해 새끼야 뭐해? 응? 다 예측하고 있는데 쟤는 그냥 내 수를 한 수도 벗어나지 않는다.
생명은 내 저주.
노티라, 너의 그랩은 너무 느려. 신발 나올 때가 안 됐나?
내 어둠을 벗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버렸죠? 뭐하냐 얘. 왜 안 가고 있냐 너 뭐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알리스타 세나인데 거기다 크라켄 나온 난데 이거를 집 안 가?
죽음은 곧
안 때리면 되죠 이거? 이러면 잡았죠 이것도?
희망이 돼.
이것도 잡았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 때리면 돼요. 저거 해봤자 뭐 정글도 와도 우리가 딸 깡왕인데 그냥 일부러 끌리는 각을 준 거예요 저는.
희생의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 얘들아. 또 다이브 강한데 알리스타 공 없냐? 공 없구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not bad죠.
망령들의 거대한 비명 목소리가 묻히니
이거 잡았죠 이것도? 야 뭐하냐?
전장의 지배자.
알리가 좀 느낌 없긴 했는데 괜찮아요. 없긴 했죠. 저는 짤게요 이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제가 조금 낭패거든요.
어둠의 힘
그래서 빼는 게 낫죠 이거는.
내가 해결해줄게.
뭐 오든가 개새야 와봐라. 네가 내 잡을 수 있나 임마. 못 잡지. 거리 유지하면서 그냥
완벽한
뭐 하세요? 이렇게 하면 되죠 그냥. 세나의 긴 우월한 사거리를 활용해서 그냥 이렇게 거리 유지만 하면 쟤는 아무것도 못해요.
포탑 방패가 곧
이거 그냥 더블유 안 쓰고 평타로 잡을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삼 일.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우냐? 우냐? 미안하다 야. 아 너무 때렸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laughs> 야 그니까 내가 세나를 픽했을 때 네가 사미라를 그렇게 픽하면 안 되지 임마. 내가 아주 지금 사미라한테 큰 성장을 할 수 있는 발판을 줬죠 이거는.
제압되었습니다.
그리고 상대 조합 뭐죠? 가붕이랑 뭐 루시안이랑 이런 애들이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스터이랑. 저는 옛날부터 제가 잘 크거나 상대방 암살자가 잘 컸을 때는 존야를 갔어요.
더블 킬.
왜냐? Q에 에이피가 있고 궁에도 에이피가 있고 방어력도 올려주고, 그리고 이번에 또 버프가 되면서 E에 이제 에이피로 인해서 이동 속도가 증가하는 효과까지 생겼어요.
시간도 꿈을 하다 보면 벽에 부딪히지 않을까 싶을 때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kiting에 더 유리하고 생존에 유리하기 때문에 세나는 어차피 스택으로 좀 딜을 넣고 그런 챔프라서 이런 것도 뭐 딜적 리스크는 좀 있을 수 있지만 좀 더 안정감을 주고, 제드 같은 애들 잘 컸을 때는 진짜 정신 못 차리거든요.
전설의 추.
야 우냐?
더블 킬.
야 우냐? 우냐고 우냐고. 내가 잘 크고 제드가 잘 크면 진짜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그럴 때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존야 올리는 게 좀 좋다고 생각해요. 제드 같은 암살자가 잘 컸을 때 지금 저는 그냥 존야가 괜찮다, 그냥 쓸만한 템이 됐다, 더 음. 버프 되면서 좋아졌다, 이런 걸 그냥 보여드리는 거죠.
나의 스승들.
전설의 추.
야!
제압되었습니다.
왜 존야, 씨발, 존야 안 써지네. 근데 이거는 오히려 좋은 게 뭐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히려 좋은 게 뭐다? 노틸러스가 제 제압을 먹었어요. 이로 인해서 나는 내 다리에 달고 있던 무게추, 모래주머니를 던져버렸다. 이제 난 더 날뛸 수 있다. 이런 키키 이걸 막네. 이러면 이제 상대는 이제 부들부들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심리전, 롤은 심리전도 포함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롤이란 게임 자체가 전략적인 게임이기 때문에 이런 상대방의 멘탈을 깨서 뭔가 이제 플레이적으로 좀 말리게 하는 것도 이것, 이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죠.
학살 중입니다.
딜도 세죠. 궁딜도 세졌죠 확실히. 이게 뭐 요거만큼 요것도 이십에 에이피가 조금이라도 있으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발, 저만 안 죽으면 되거든요 이 게임은. 제가, 제가 최대한 뒷무빙 치고 노틸러스가 저를 물 거거든요 궁으로.
훈련 내용 잡담은 없었어.
넌 뒤졌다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씨발 존나 못썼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진짜 개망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우리 팀 잘해줬다. 아, 존야를 제가 최대한 아껴보고 그냥 해볼라 했는데 좀 너무 아꼈던 것 같죠. 게임 지체되는 건 나 좀 짜증나긴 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하냐 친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니한테 쉽게 죽을, 이거 마스터이만 잘 죽이면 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럼 뭐 게임 끝났죠 이제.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지. 뭐 단식 세나를 하지 않아도 압도적인 딜량이죠. Carry.
I have a dream, that's all I need. I'll make it happen with some work and belief. Know what I want, so I'll take it on. I've made mistakes, but mistakes make you strong. Let's break it down for a minute. I want the crown, I'm gon' get it. You hear me loud, man, I'm winning. Yeah, Charlie Sheen will be grinning. These ladies know that I'm sinning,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m closing in the ninth inning. There ain't no point in resisting.